도시락을 아버지 하나님 섬길 때 그 섬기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박 목사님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물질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부족함이 없이 여러 흔들어 채워주셔서 마음껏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일과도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네, 조금만 떨어지세요. 네. 뭐 매스컴에서는 코로나 썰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코로나 썰이, 예, 코로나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네, 어르신들 건강하세요. 네, 좋은 날 되세요. 네, 좋은 날 되세요. 조금만 더 떨어집시다. 네, 두 발자국씩만 떨어집시다. 네, 좋은 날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좋은 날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합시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박수 해야지. 네, 박수 칠 일이 생깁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식사하시고, 네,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고 꽃 구경도 하시고, 그래야지, 예, 햇빛 보고, 네, 비타민 D가 생겨요. 그래서 무릎이 안 아파요. 네, 예. 오늘은 특별히, 예, 그, 김명선 목사님, 저기 역곡에서, 예, 동부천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 우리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하고 배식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도 귀한 생명 주시고 또 건강 주시고 귀한 식탁을 또 귀한 식사를 저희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목사님과 또 모든 봉사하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먹는 저희들에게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가정과 살아가는 모든 가족들 하나님 일일이 돌보아 주시고 우리 마음 쓰는 모든 일들 위해 주님의 평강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해 주옵소서. 좋은 날 되게 하시고 기쁜 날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육간의 강건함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네, 하나님께 영광 받습니다.
아멘.
네, 도시락 받으세요.
참 사랑하는가. 성자 예수 십자가
네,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빨리 오면 넘어집니다. 네, 천천히 오세요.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